오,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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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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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시만요. 이게
이렇게 하면서 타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조정하는 거예요? <laughs> 우와, 잠시만요.
아, 잠깐 세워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크컴퓨터입니다. 자, 오늘은 어, 우리 대구 쪽에 있는 스크린 승마, 스크린 야구는 들어보셨고, 네, 들어보셨는데 이제 스크린 승마는 한 번도 안 들어보셨잖아요. 그래서 좀 생소한 부분이 있는데 조금 재밌기도 할 것 같고 조금 무섭기도 해요. 왜냐면 승마로 가면 진짜 말이 있을 것 같은 막 그런 느낌도 들고, 어쨌든 한번 가보도록 하죠. 근데 이 사장님이 좀 대단한 게 백 퍼센트 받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일 파이당 만 원인데 최근에 갔던 매장 중에서 만 원을 받는 매장이 많아갖고 조금 기대가 되긴 합니다. 자, 가보시죠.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사장님 반갑습니다.
오세요.
네.
예, 반갑습니다.
<laughs> 어, 너무 밝으시다, 사장님께서.
아, 감사합니다.
파이 하시는 분들은 얼굴 활짝 펴서 너무 좋고요.
예.
처음에 승마장이라 해서 정말 기대도 좀 하고 왔고, 사실 좀 마음속으로는 조금 무거운 느낌도 있어서 무서울 것 같아가지고.
음, 아, 무서우셨어요?
근데 진짜 말이 있네?
예. 실제 말 크기보다 약간 작아요.
와, 좀 작고.
예, 예.
와, 지금 딱 보니까
네.
운동 하시는 분들, 취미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죠?
취미 운동으로 많이 하시고 흥미로 하시기에는 조금 지루할 수도 있는데 운동으로 하시는 분들은 저희들이 연예인들도 많고 오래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네. 네. 그러니까.
칠 년씩, 팔 년씩 하다 보니까 오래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어, 파이는 혹시 언제부터 하셨어요?
제가 파이가 첫 시작할 때는 안 했고요. 그 다음에부터 했어요. 예, 벌써 한 오, 오 년쯤 됐죠.
다음부터. 오래 하셨네.
예, 오래 했어요.
초창기네시네요, 그냥.
맞아, 맞아, 맞아.
꽤 모으신 것도 많은 분이십니다. 파이 생태계 매장은 하신 지가 좀
그거는 생태계는 제가 광고도 하고 좀 모아보겠다는 욕심에 한 삼 년 정도부터, 예, 예.
삼 년 정도 하셨고, 아, 일단은 한번 체험 한번 해봐야 될까요?
아, 그러시죠? 예, 예, 저쪽 말로 가실까요?
네. 네. 이거 하기 어려운가요?
예. 아, 어렵진 않아요.
처음 오 사람.
처음 오시는 분들도 충분히 자세 잡으면 이, 이 친구들이 타면서 도와주기 때문에 타는 데는 어렵진 않아요.
네. 네. 아, 그래요? 그러면은 그냥 타면 돼요, 그냥?
예, 한번 타보세요. 네, 이쪽 올라가 보시고요.
신발 벗고 올라가야 되죠?
아니요, 아니요. 원래는 타, 보, 신고 타시면 돼요.
신발 신고 올라가는 거예요?
네, 그래 앉으시고요.
와, 씨.
네, 좀 높아요.
오!
이게 실제 말 높이라서 조금 높이에, 예.
예. 우와. 엄마야.
<laughs>
엄마. 잠시만요. 이렇게
네, 제가 도와드릴까요?
탔어요. 예.
아, 예. 일단 자세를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오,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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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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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시만요. 이게
이렇게 하면서 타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조정하는 거예요? <laughs> 우와, 잠시만요.
아, 잠깐 세워드릴게요. 잠시, 아, 일단, 일단 세워보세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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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일단 기본 자세는 알고 타셔야 돼요.
어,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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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너무 뒤로 가지 마시고 앞으로 해서 어깨를 펴시고 이 척추를 펴야 되거든요. 어깨 펴고 허리 펴고 이제 허벅지를 살짝, 왜냐 기마 자세라는 게 허- 아시죠?
예,
그같이 어깨를 약간 이제 허벅지를 약간 말에 붙이셔야 돼요.
네, 예, 네.
그 세 가지만 하고 시선은 저기 숫자 있죠? 저기로 바라보시면 되고요.
위에 숫자?
예, 예, 그렇죠.
아, 시선은, 예.
이게 왜냐면 시선이 각도도 중요하거든요.
어, 네.
일단 그럼 출발해 볼게요. 이제 안 무섭겠죠?
자, 이거 자세 맞아요? 이렇게 잡는 거 맞아요?
네, 예, 음, 음, 아니요. 처음 출발할 때만 잡으시면 돼요. 제가 조금 더 이따가 도와드릴게요.
잠시만요.
예. 아, 이거 잡고 계세요.
잠시만요. <laughs> 여러분, 이거 처음 시작할 때마다 막 사장님 이거 이빨이 태우셔가지고 다시 갑시다.
아, 그렇죠. 예, 예.
네.
일단 얘 잡으세요. 예, 출발할 때만 잡으세요.
네, 잡고. 네.
출발할게요.
오!
예, 이게 저속인데, 이게 저속은 근력 운동이고, 속도를 높이면 높일수록 유산소 운동 쪽으로 가요.
네. 네.
고관절을 약간, 올- 말이 약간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
오. 네.
거기에 맞춰서 골반을 약간 앞으로 약간 움직이시면 될 거예요.
아.
지금부터는 얘를 잡으세요. 예.
얘를, 어. 그렇지.
그리고 어깨 펴시고.
아. 네. 아. 네. 어, 그래. 네. 어. 어. 이거 신기하다. 내가 진짜 신기한데? 네. 어, 아니, 아니. 신기한데? 이거 타보니까 여러분들 제가 운동 안 하는 것 같죠? 숨이 차요 지금. 진짜. 후! 뭐라고? 뭐라고요?
여러분 땀이 나기 시작했어요. 땀이 나기. 지금 등척에 땀이 엄청 나고 있어요. 지금.
제가 땀난다고 했죠?
땀 나기 시작했어요. 지금.
운동 된다니까 이거.
예. 오, 지금 어우.
우리 매니저가 더 신났네. <laughs>
아우.
어쨌든
네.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주, 재밌으셨다니 참.
네, 생각보다 저는 이거 받을 때 뭐라 해야 될까, 어떤 느낌일까 또 궁금했고, 진짜 말이라는 건 어마하잖아요.
네네네네.
말을 탄다는 생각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실제로 말을 타보니까 이게 운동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네.
허벅지도 되고 허리 안 좋으신 분들 있죠. 저처럼 이제 컴퓨터 앞에만 계속 있는 분들, 그리고 거북목 있으신 분들, 이거 하면은 허리 교정도 많이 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예. 예, 맞아, 맞아. 예. 척추 자체가 고관절부터 이 시작해서 바로 세워준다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운동은 이제 자세, 모든 게 자세의 균형의 바란스가 깨지면서 병이 와요.
네, 네, 네,
운동이라는 원, 이제 하는, 이제 물론 건- 더 건강도 있지만 치유도 많거든요.
네.
제대로 보면 치유라고 보면 돼요. 예. <laughs>
<laughs> 파이코인을 이제 많이들 하시잖아요.
네.
특히 생태계 사장님한테 제일 여쭤보고 싶었던 게, 파이코인을 어떻게 하고 계셨는지, 또 언제부터 파이를 하신지 이런 것들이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해요.
음, 음, 나, 그렇죠.
그래서 그 사람들 공감대를 이제 얘기를 하고 싶어 해주고, 그리고 나는 잘하고 있는지 그런 것도 궁금하기 때문에 오늘 승마 체험도 하고 사장님 의견 들어보러 왔거든요.
네네. 음. 그렇죠. 처음에 시작할 때 이게 모든 게 정보잖아요.
네.
코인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은, 음, 공부도 하고, 예, 이제 관심은 좀 갖고 있었어요.
네.
그저, 그 전에 이제 그 예를 들어 뭐 비트, 이더 이런 종류도 있었고, 근데 처음에 비트코인을 제가 조금 놓쳤어요.
네. 네.
음, 놓치다 보니까.
네.
그리고 파이도 왔을 때 솔직히 안 다가왔었어요. 근데 처음에 시작할 때 처음 나 육 년 전쯤 되죠.
음. 네.
그때 했을 때 누가, 누군가, 저는 거의 정보가 우리 회원님들한테 많이 받아요.
네.
그래갖고 이제 하기 시작했는데 이게 뭐 이십사 시간에 눌러라 하는데 그때는 여기에 대해서 니즈가 없더라고요. 아, 이걸 왜 해야 되지?
음.
이러면서 시키라고 해, 그냥 우리가 시켜서 한, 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음. 네네네.
그래서 일주일 하다가 그만둬 버렸어요. 하고 또 그렇게 세월이 흘러서 한 일 년까지는 안 가고 그 다음에였죠.
어.
근데 한 이제 더 좀 믿는 분들이 여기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진짜 해야 되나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건 꼭 해야 된다고.
음.
그래서 지금도 아직 이제 연락은 하고 계시는데 그때부터 진짜 열심히 했어요.
네.
그리고 빨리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 이제 lockup 걸고 refer를 만들고 그런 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되게 막 열심히 했어요.
네.
왜 해야 되는지도 알고.
네.
그래서 이제 하다가 나중에 생태계는 처음에 처음부터 생태계가 나온 건 아니었잖아, 그죠?
네네네네.
나오자마자 제가 아, 이건 또 해야 되겠다. 왜냐면 이, 이런 업을 하는 분들은 광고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광고를 좀 해보겠다 싶어서 이제 파이스토어 거기에 이제 연락을 해서 올렸고, 그러니까 오시는 분들은 아직 생각보다 오, 이거 굉장히 미-, 좋은 건데 왜 안 오실까 궁금했어요.
음. 파이스토어. 음. 네. 네.
근데 많이는 안 오셨고 이제 보통은 여자분들은 안 오셨고 남자분들이 제가 알기로는 한 열 몇 분 오셨던 것 같아요.
음. 네.
이제 쿠폰으로 꽂고 이제 그 쿠폰이 또 연-, 연락돼서 오서 또 파이로 하고.
음. 일단은 파이스토어에서 있는 매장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파이스토어 생태계 사장님들이 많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예.
직접 생태계를 하시면서 좀 좋았던 점이라든지 뭐 그런 것 좀 있으실까요?
네. 아, 제가 참 느낀 게 이, 이 경기라 그러잖아요. 예, 이게 요 근래 그, 그 참 오 년 사이에 많은 일들이 우리나라에서 있었잖아요.
네.
예, 뭐, 뭐 이제 코로나다, 뭐 경기 침체다.
네네네. 네.
지금도 조금 좋은 시즌은 아니지만 그런 걸 하면서 뭔가 이런 굉장히 희망이 되었고 꿈이 되었어요.
네.
야, 이게 뭔가 아까 그 일 파당 십만 원이면 어마어마하잖아요.
네. 그죠.
음, 근데 삼십만 원도 되고 백만 원도 되고 한다는 그런 마음속에 이제 희망을 갖고 뭘 한다니까 힘들지가 않았어요.
네.
예, 저는 그게 저뿐만 아니라 이 파일을 하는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어.
예. 그게 진짜 크거든요.
어.
희망을 갖고 있다는 거는.
그렇죠.
네. 그리고 우리가 아무 희망 없이, 물론 다른 데도 희망을 갖지만, 내가 하루하루 이게 하루하루 이렇게 버튼을 번개를 <laughs> 누르면서, 저 레퍼럴이 좀 뭐 많아요.
네. 네.
한 뭐 많, 많다고 기준이 어느 정도 모르겠지만 제가 한 칠십 명 정도 되는데, 예, 이분들한테 안 하면 이거 하세요 하세요 하면서 이제 물론 시댁 식구, 친정 식구 이거 뭐, 왜냐면 거기에 대한 믿음이 있다 보니 뭐 시어머니까지, 어, 연로하신 시어머니까지 이거 꼭 하세요 하면서 가끔 갈 때마다 잘 누르시진 않지만 어머니 이거 많이 돼요 하면서 어, 어, 예.
네. 아, 칠십 명. 네. 네. 어. 음. 네. <laughs>
그럼 그러면서 한 번씩 웃고, 요새 참 웃을 일이 없어요. 근데 이, 이 친구들이 파이들이 많이 웃게 해줬어요. 진짜. 예.
음.
지금까지도 우-, 이, 그 파이 때문에 웃어요.
맞아요.
예.
그 mainnet 딱 소식 들었을 때 심정은 어떠셨어요?
네. 아, 한의원에서 침 맞았잖아요. <laughs> 원장님, 너 저 그때 마침 한의원 다닐 때라서 원장님 저 있잖아요.
<laughs> 어, 왜요, 왜요? <laughs> 예.
머리도 아프고요. 여기 가슴도 벌렁거리고요. 그러니까 왜 그러세요? 그냥 스트레스 받았냐 그러니 아니요.
예. 예.
그 반대예요. 너무 좋은, 좋은 소식을 들어서 그렇다니까 아 그럴 때도 그, 있습니다 하면서 너무 좋아도 그 증세가 난다요.
아, 네. 음.
그래서 진짜 머리 침 맞았어요.
어.
그 막 그, 예, 그러니까 조금 안정은 되면서 그래도 아, 아직도 그 mainnet이 된다는 그 소식이 듣고는 너무 좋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예, 좀 너무 믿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믿을만해요, 파이는.
그러니까 요즘에
예, 지금 제가 공부를 했다 보니.
맞아요.
네.
삼 년 전부터 파이 생태계 매장을 하셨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저희가 용크컴퓨터가 하기 전에 생태계 매장을 하셨던 거거든요.
네네네네.
파이코인 하시면서 왜 한번 믿게 되었어요?
제가 왜 믿게 되냐면 이런 취지로 한다는 건, 어, 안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도 이거 제가 그 손님한테 얘기했어요.
음.
저한테 이거, 이거 케이와이씨 해달라고 오셨더라고요.
네.
저는 이렇게 해드리면서 진짜 진지하게 어, 그 어, 아는 언니의 그 친한 분이신가 봐요. 그래갖고 이거는 막 거래소 올려갖고 막 돈, 돈 만들고 이런 게 아니다.
네. 네.
아니고 우리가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너하고 나하고 이렇게 보내고 이런 게 굉장히 많지만 금융 소외국이 많다 언니.
그죠? 네.
이제 나이, 이거, 이거 케이와이씨 하다 보면 나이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바로 또 우리는 또 친근감 때 언니 언니 그랬어요.
네. 그렇죠. 예.
언니 이러면서 이거는 지금 세계를 구하는 코인이라 저는, 저는 좀 너무 강하게 할지 모르겠지만 좀 그렇게 설명을 했어요.
<laughs>
언니 이거는 그냥 맞습니다.
세계를 구하는 코인이랍니다, 여러분들.
예, 저
세계를 구하는 코인.
그래요. 조금 허황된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 허황됨이 진실이라고 봐요. 왜 그래서 그걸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의 차이지만, 그래서 저는 십만 원도 했고 내 밑에 레퍼럴 팀한테 백 퍼센트는 못했어요.
네.
멀리 있는 친구들은 물론 찾아 포항까지 찾아간 것도 있지만 못하는 사람도 많아갖고 조금 안타깝지만, 말 안 듣는 분들은 저희가 또 이렇게 이렇게 좀 그런 아, 아, 맞아 맞아 예, 그런 거 있는데, 아까도 말씀 믿는 믿는가 믿지 않은 그 차이인데요.
네. 네. 뭐, 뭐, 그럴 수 있죠. 예, 예. 음. 네.
진짜 저는 그래서 그런 믿음이 저한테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아까 말씀 그 어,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음. 자, 여러분들, 여기 하-, 체험해 보시는 분들한테는 한 시간 이내는 만 원이고요. 그리고 한 달이면은 이십만 원이에요. 그리고 일 년에 백오십만 원.
네.
백 퍼센트 결제도 가능은 하고, 이제 뭐 현금 결제, 파이 결제도 가능한 거니까, 어, 가격도 너무 저렴하고.
아,
진짜 말씀드렸듯이 저는 바로 옆에 사무실 있다 그러면 저는 바로 일 년간 끊을 것 같습니다. 한번 대구에 오시게 되면 한번 꼭 와서 사장님 인사도 드리고 얘기도 들어보고 승마 체험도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네!
예약제다 보니까 전화를 한번 주시고 오시면 돼요. 예.
아, 다시 말씀드릴게요.
예.
사장님, 여기는 예약제입니다. 예약제이기 때문에 미리 전화 주시고, 이제 자리가 일단은 세 개밖에 없다 보니까 예약 안 하시면은 조금 난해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미리미리 사장님이랑 약, 어, 예약 잡으셔가지고 이용하시면 되실 듯 합니다. 네, 결제하는 거 할게요.
네, 네, 네.
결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사장님한테, 어, 원래 오십 대 오십으로 결제하려고 했었는데 사장님이 코인에 대해서 엄청나게 미래를 가지고 계셔가지고 백 퍼센트 결제를 해달라고 요청하셨어요. 그래서 네, 오늘은 일 파이만 전송을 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맞습니다. 예. 네.
자, 지갑 열어주시고,
그리고 큐알코드 올렸습니다.
자, 저도 지갑 열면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문을 여시고 나서 어디? 지불 요청, 큐알코드 스캔 또는 표시, 그리고 스캔 누르시면은 이렇게 사장님 지갑 주소가 바로 나와요.
큐알코드, 네. 그렇죠.
스캔하면 뜨죠? 일 파이.
일파이, 네.
이거는 저 일 파이는 십만 원짜리예요.
어우, 아, 그렇죠. <laughs>
용크컴퓨터. 용크컴퓨터. 이렇게 전송하기 해서,
네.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음, 아직은 안 들었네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잠시만 보내고 있어요.
네.
전송됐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
네.
용크컴퓨터로 들어가 있을 겁니다.
네, 맞습니다. 일파이 확인했습니다.
들어왔죠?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가보니까 어땠어요?
아, 너무 좋았어요.
뭐가 좋으셨어요, 용잡이님은?
아, 운동하는 느낌도 좋았고, 저는 이게 아까 세 개 있었잖아요.
네. 예.
그래서 용크님이랑 창호 팀장님 저랑 셋이서 경마 레이스 내기 한번 해도 재밌겠다, 게임으로.
예. 나도 그 생각했어.
진짜요.
어.
그래서 벌칙은 저는, 우리는 또 벌칙 몸으로 하는 거죠.
예. 예.
지난번 팔공사 아직 가지는 않았는데 팔공사 하나 깔려 있잖아요.
예. 그쵸.
요거 더블로 묶고 가면서 제가 생각한 게 뭐냐면, 지는 사람이 저희가 그날 딱 지면 바로 어 저희 바다까지 거기서 한 1시간이면 가거든요.
네. 네.
가서 겨울바다 입수.
네.
좋지 않아요?
아, 추운 날.
뭐 어떡하겠어. 이기면 되지. 콜?
아, 저는 뭐 좋은데.